오늘은 우리가 출애굽기 네 번째 시간으로 모세의 실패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태어났을 때 아므람과 요게벳은 그 잘생김을 보고 석 달을 숨겼다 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하나님의 보시기에 아름다움으로 라고 표현합니다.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숨겨 키웠지만 삼 개월입니다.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게 되자 갈대 상자에 모세를 넣어서 나일강에 띄웁니다. 어떻게든 모세를 살리려고 했지만 삼 개월입니다. 모세의 부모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었습니다. 아므람과 요게벳에 모세를 나일강에 내려놓더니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건지셔서 보호하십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모세가 어머니 요게벳의 품속에서 젖을 뗄 때까지 자라면서 자신이 히브리 사람이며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양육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의 딸이 모세를 데리고 가서 애굽의 왕궁에서 모세를 마흔 살까지 키웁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 집사의 설교를 통해 우리에게 성경은 말해주는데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볼 생각이 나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는 모세가 자기 형제가 고된 노동 가운데 애굽 사람, 히브리 사람을 치는 것을 봤어요. 그리고 십이 절을 보면 좌우를 살핀 후에 사람이 없음을 확인하고 그 애굽 사람을 쳐서 죽이고 모래에 숨깁니다. 모세가 굉장히 힘이 강했던 것 같아요. 뭐 왕자로서 컸으니까 힘도 셌을 거고 뭐 무술도 잘했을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애굽 사람 하나를 쳐 죽이는 것은 일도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세, 모세가 그 사람을 모래에 숨겨놓고 그 다음 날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날이 되었는데 이 히브리 사람 둘이 싸우는 모습을 모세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가서 왜 싸우느냐고 그렇게 말을 하니까 그 잘못한 사람 쪽에서 모세에게 대거리를 하는 거예요. 십사 절에 보면 너는 누가 너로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을 삼았느냐 라고 적반하장으로 화를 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네가 애굽 사람 어제 쳐 죽인 것처럼 나도 때리려고 하느냐? 나도 죽이려고 하느냐? 그러면서 막 대들어요.
모세가 분명히 자기들을 도와주려고 애굽 사람을 어제 친 거였고 백성을 돌아볼 마음이 생겼다 그랬어요, 분명히. 그러니까 자기 백성을 돌아볼 마음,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자기 백, 자기들을 도와주겠다고 했고, 그리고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좀 중재해주고 말려주려는 마음으로 했던 건데, 이 사람이 이렇게 나오니까 모세가 순간적으로 당황하는 거죠. 아니, 내가 너희들을 도와주려고 하는 거지 뭐 너희들 안 좋으라고 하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십사 절을 보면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다 그랬어요. 왜 그런가 하면 바로가 모세를 견제하고 미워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굽 사람 하나 죽인 것 때문에 그 당시에 공주의 아들이었던 왕자의 모세를 죽이겠다고 달려들죠. 모세가 그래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갑니다. 모세가 분명히 마흔 살이 되어서 자기 백성을 돌아볼 마음이 생겼고, 자기 백성이 애굽 사람에게 맞는 걸 보면서 화가 나서 그 애굽 사람을 죽였고, 히브리 사람 둘이 싸울 때도 그들을 중재하고 싶었고, 모세가 하려는 모든 것들이 그렇게 악한 건 아니에요. 잘했습니다. 자기 백성을 돌아볼 마음도 가졌고, 그리고 중재할 마음도 가졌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미디안 광야로 보내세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 할 때가 많습니다. 바로의 궁정에서 모든 언어를 배우고 모든 힘을 키우고 모든 능력이 뛰어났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기 백성을 돌아볼 마음이 생겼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가-, 그 힘을 가지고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싶었던 모세의 마음을 백성들이 몰아주니까 모세는 화가 나죠. 왜 나의 마음도 몰라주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너희들을 위해 해주고 싶었던 건데 왜 내 마음을 몰라주냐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런 마음을 품고 있는 것을 내려놓게 하시기 위해 미디안 광야로 보내시는 겁니다. 이사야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것을 누더기 같은 의다, 그렇게 표현해요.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고 교회를 위하여 무언가 큰 일을 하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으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이렇게 하겠다는데 왜 알아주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화를 내는 이유를 근본적으로 찾아 들어가 보면 그것이 하나님과 교회를 위한 일이 아니라 나를 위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는데 왜 알아주지 않느냐? 내가 이렇게 백성을 돌아볼 마음이 있었고 내가 애굽 사람을 쳐 죽이면서까지 백성을 돌아보려고 했는데 왜 알아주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런 모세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내려놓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미디안 광야로 내보내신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것이지 사람의 힘이나 사람의 의로 하는 게 아니에요. 명분은 교회를 위하고 성도를 위한 것이지만 그 방법이 인간적인 방법이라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나의 영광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광야에서 다듬으시는 거예요. 자기의 육적인 생각과 육적인 삶을 내려놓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팔십 세가 된 모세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일을 시키십니다. 사십 세 때는 혈기방장했고 모든 것이 가능할 것 같았고, 그러다 보니까 모세가 백성을 돌아볼 마음이 있었으나 팔십 세가 되었을 때 모세는 모든 걸 다 포기하는 거예요. 이제는 나이도 늙었고 몸도 약하고 거동도 불편하고 말도 어눌하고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팔십 세의 모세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모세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인간적인 모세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시면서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십니다. 모세의 힘이나 능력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없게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 세의 혈기방장하고 영웅심이 가득했던 모세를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모세라면 우리도 모세 같지 않겠습니까? 내가 할 마음이 있을 때, 내가 능력이 있을 때, 내가 무엇인가 할 수 있을 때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십 년 동안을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가르치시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가르치심을 통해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모세와 같이 열심을 내지만 나를 알아주지 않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섭섭하고 억울하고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내려놓게 하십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을 합니다. 모세의 실패는 모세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는 하나님의 기다림이었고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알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그의 실패가 자기의 부인이 되어지고 자기의 무능함을 인정하게 하는 시간이 되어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어지도록 하나님이 모세를 훈련하십니다. 그렇듯 하나님은 우리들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부인되어지고 우리 자신이 내려놓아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이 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세에게는 사십 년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사십 년의 세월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시간이에요. 우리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의 잘남과 우리의 대단함이 드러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이유를 신명기 칠 장에 말씀하세요. 신명기 칠 장 한 군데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입니다. 신명기 칠 장 칠 절. 신명기 칠 장 칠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예요. 하나님이 팔십 세의 모세를 택하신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신 이유예요. 다윗은 이새의 말제 아들이었죠. 양치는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사무엘이 부르라고 할 때 부르지도 않던 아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세요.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 돌려, 돌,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바라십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실패를 통해, 우리의 내려놓음을 통해, 우리의 자기 부인을 통해 하나님만이 온전히 드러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이 누군가에게 빼앗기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드려지는 놀라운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